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마흔두 번째 시, 마흔두 번째 시 제목은 버리고 묻고 승화시키고. 네, 이춘선. 어떤 일들은 묻혀있고 어떤 일들은 버려져 있다. 또 더러 어떤 일들은 조개가 아픔을 싸고 쌓아 진주를 만들듯 승화되었다. 버리고 묻는다고 버려지고 묻혀지지는 않는다. 내게 왔고 나와 닿은 것들이니 보듬어 안고 어루만지며 영롱한 빛의 진주로 승화시키는 수밖에. 시, 시가 잘 전달이 됐는지.
네, 이제 버리고 묻고 승화시키고잖아요. 근데 요즘에 제가 진짜 나이가 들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음. <laughs> 기억이 안 나는 거는 이 버리고, 아, 묻고, <laughs> 어, 버리는 건가?
네. 이, 그러니까 그 버린다는 것은 버리고 묻는다는 게 사실은 마음에 묻는 거잖아. 마음에 버리고 그다음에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승화시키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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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요즘에는 기억나는 일이 잘 없어요.
음,
그리고 금방 조금 방금 전에 안 좋은 일이 있- 있었잖아요.
음, 음,
그걸 잘 까먹어요.
오, 오, 음, 음,
잊어버려요. 생각이 나잖아. 어. 그러니까 좋은 일도 물론 좋은 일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생각이 안 나요. 그냥 그래서 오히려 더 평범한 하루, 어, 편안한 하루.
음, 음,
어, 그래서 이 기억이 쇠퇴해지는 거가 때로는 감사한, 요즘은 저는 그게 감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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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험을 요즘 하고 있구나.
네.
오,
다른 사람들은 막 다들 걱정해요. 어, 기억이 안 나.
음, 어, 음, 음,
막 잘 잊어버려. 막 걱정하는데 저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음, 오, 음. 근데도 어떤 일들은 내내 다시 떠오르고 또 뭐 버리, 버리고 기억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또 기억이 나고 그, 그러지 않나?
음, 그 제가 삼 년 삼 개월 동안 근데 좋은 기억을 할 수 없는 곳에 있었잖아요.
음, 음,
늘 이제 그곳에 일하러 가면 늘 이제 억압하고 이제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 놓고 뭐 열심히 하지만 열심히 않는 사람으로 이렇게 낙인 찍히고 어, 거기서 삼 년 삼 개월을 에, 있었는데 거기를 딱 나오는 순간 이제 처음에 마음의 아픔처럼 그 이제 그것들이 있었으나 지금 한 달 거의 한 달째 쉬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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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생각 하나도 안 나요. 어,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자유를 느끼는 이, 이것이 너무 기쁘고 좋고 어, 어쩌면은 그때 그런 일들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한 건 아닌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만 기억하고 <laughs> 싶어요.
음.
또 조금 몇 시간 지나면 또 이 시간 또 잊어버리겠지만 너무 감사하고 그다지 그런 그 그런 추억을 마음에 두고 싶지도 않고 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정말 나이가 들었는지 이 기억이 이렇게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런데 뭐 굳이 굳이 뭘 나쁜 기억을 생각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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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이제 어떤 면에서 보면은 그, 이, 그, 뭐, 문제에 대처하는 방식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음, 정말 막 엄청 좀 힘들고 막 그 괴롭힘 당하던 뭐 일터라든지 뭐 그 이런 데서 딱 그만두고 그 다음 날부터 안 나가는 순간 그 그때 내가 뭐 그때의 기억들이 싹 사라지는 것 같은 이제 그런 경험? 그건 아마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있었기 때문에 안 나가도 된다는 그날부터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치?
네.
그 음.
기쁨은 정말 어떻게 정말 주체가 안 되는 기쁨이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뒤돌아 생각해 보면 그 옛날에 이제 한참 젊었을 때는 이런 아픔이라든지 이거를 빨리 잊을 수 없을 때도 있었어요.
음, 음, 음. 음. 음.
마음에 담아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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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도
음, 음,
있었는데 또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아픔이 나를 성장하게 했을 수도 있는데 네, 지금은 기억이 안 나요.
음, 음, 음. 그 이제 뭐 이제 그 정신분석학자 이제 프로이드는 이제 그런 뭐 무의식, 전의식, 의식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사람들이 이제 정말 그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들은 그 무의식 저 깊은 곳에 내려다 놓고 그냥 못 올라오게 그냥 그래서 마치 없었던 것처럼 뭐 잊어버린 것처럼 이제 그렇게 이제, 이제 하는데, 이제 그게 내가 여기도 썼지만은 그게 내가 버리고 묻는다고 해서 그 다 버려, 그게 버려지고 묻혀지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그 감정이라는 게 남, 남는, 그러니까 남고, 그리고 내가 그렇게 그냥 버리고 묻어 두려고 막 엄청 막 꼭꼭 묻어뒀는 그게 사실은 이제 이런 이제, 이제, 이제 이렇게 무의식이 이제 이렇게 꿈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올라와. 어, 내가 긴장을 해소했을 때 이게 이제 서 의식 세계로 올라오려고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올라와서 그게 이제 어떤 형태로 이렇게 좀 나한테 좀 그 해결되지 않은 감정들이 그대로 이제 계속 해결되기를 바라고 있는 이제, 어, 그, 그렇게 우리가 이제 지금 살고 있는데, 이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정말 그 이제 뭐 어렸을 때 이제 이런, 어, 뭐 젊은 시절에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이제 경험들, 어, 너무나 큰 상처, 너무나 큰 충격들은, 어, 이게, 음, 이제 다른 형태로, 이제 왜곡된 형태로 내가 저장을 해가지고 갖고 있던가, 이게 반대로 그러니까 막 엄청 그, 이, 그, 사실은 엄청 괴로운 건데, 아, 그것도 조, 좋은 거다. 이렇게 되게 사랑받았, 사랑 전혀 못 받았는데 나는 사랑받, 사랑받고 자랐다. 이렇게 생각을 하, 이제, 어, 그, 그런 기억을 그 갖고 이, 있을 수도 있거든. 그만큼 내가 사랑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면은 못 견디는 상황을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그걸 반대로 지금 이게 사랑이고 이건 당연한 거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냥 이제 사실 왜곡되게 이제 갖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정상은 아니지, 사실은 이제. 음, 이제 그 정도로 이렇게 좀 이렇게 어떤 일들은 우리가 묻어두고 또 어떤 일들은 뭐 이렇게 이제 사실 버려, 내, 내게서 그냥 끊어내거나 그냥 없었던 것처럼 버려버려야 되는 건데, 음, 이제 나는 근데 에, 좀 지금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이제 승화라는 단어를 조금 포인트를 그쪽에다가 뒀는데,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제 제목 버리고 묻고 승화시키고, 어떤 일들은 묻혀 있고 어떤 일들은 버려져 있다. 또 더러 어떤 일들은 조개가 아픔을 싸고 쌓아 진주를 만들듯 승화되었다.
버리고 묻는다고 버려지고 묻혀지지는 않는다. 내게 왔고 나와 닿은 것들이니 보듬어 안고 어루만지며 영롱한 빛의 진주로 승화시키는 수밖에. 그 마지막 부분에 지금 음, 버리고 묻는다고 버려지고 묻혀지지는 않는다. 그게 내게 왔고 나하고 닿은 것들이니 보듬어 안고 어루만지며 그 영롱한 빛의 진주로 승화시키는 수밖에. 이제 이렇게 에, 이제 끝을 냈는데, 음, 사실 이제 뭐 심리학 공부를 하면서 내가 이제 배웠던 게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내 성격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내 성격이 왜 이런 사람이 됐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행동을 하는데 나 안 하고 싶은데 왜 이거를 자꾸 하는지 모르겠다. 음, 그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전혀 다르게 보는데 어떤 게 맞는지 모르겠다. 뭐 이제 이런 그런 어, 좀 그 불편함, 고통, 이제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그게 에, 도대체 뭔지 잘 모르겠는 이 상황에 이제 어떻게 하면 이걸 변화시킬 수 있고 바꿀 수 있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어, 이런 상황에 좀 벗어날 수 있을까? 이제 이렇게 해서 어, 그럴 땐 정말 도움을 받는 게 필요하지. 그러니까 뭐 몇 번 뭐 우리가 그런 이야기하면 감기 걸리고 뭐 같이 기침 나고 콧물 나면 쪼르륵 병원에 쫓아가서 뭐 마이신을 엄청 먹고 막 이러면서 마음은 지금 계속 이상하고 마음은 콧물 나고 기침 엄청 나는데 그냥 내팽개쳐 놓는 것도 사실은 음, 맞지는 않지. 이제 그런 의미에서 누군가하고 이렇게 이제 어, 좋은 상담자를 만나야 돼. 그러니까 잘못된 상담자를 만나면 오히려 더 나한테 해가 될 수도 있어. 음, 그 이제 정말 어 이제 근데 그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내, 내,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내 성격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나 힘들다. 고통스럽다. 막 이, 이럴 때 보면은 어 이제 심리학 공부할 때 <laughs> 어디로 가냐 하면은 기억이 나지 않는 것. 내가 묻어둔 것. 내가 버려둔 것을 찾아가야 돼.
내가 막 밑으로 꼭꼭 내려놨던 거, 아니면 내가 반대로 막 생각했던 것들, 지금 기억하고는 전혀 다른 어떤 그 모습의 원형을 찾아가야 돼. 그걸 계속 찾아 들어가야 돼. 기억이 잘 안 날 수 있고 생각이 잘 안 날 수 있고 끝까지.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 내가 왜 어디 왜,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왜 이렇게 됐지 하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그 뿌리를 찾아서 들어가는 이제 그 작업이 계속 되면서 아, 이거였네. 아, 이런 이런 일이 있었네. 가슴 아, 아프고 보기 싫고 아, 아프지만 그걸 보는 순간 이제 아, 인식을 할 수, 아, 여, 이거일 수 있겠다. 이거 여기서 연유됐나? 이제 이렇게 되면서 그 직면하고 인식을 했으면은 결국은 음 그건 그냥 그냥 내 내게 온 거고 그 내 일이었었고 나한테 운명처럼 온 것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조개가 아픔을 막 돌이 들어오면 아파서 막 그냥 진액을 내가지고 막 계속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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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프게 막 하다 보면 그게 진주, 그 진주, 진주의 그 영롱한 빛이 돼가지고 되듯이 이제 그렇게 만드는 작업, 그게 승화시키는 데까지 이제 가는 건데, 음, 그 이렇게 보듬어 안고 내게 온 일들을 이제 아름다운 그런 음, 진주알로 만들어 어, 내, 내는데 이제 그 작업이 사실 어, 계속 의미를 찾는, 찾는 작업이고 이제 좋은 점을 찾는 거지. 좋은 게 뭔지, 부정적인 쪽보다는 이제 그래도 의미 있었고 그래도 어, 그래도 그 안에 그 어떤 선한 부분이 뭐 뭔지 이제 이런 그 긍정적인 게 뭔지 이제 이런 걸로 이렇게 승화를 시키는 것이 자꾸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진주 목걸이를 이제 이렇게 네. 만들게 되는데, 음, 네. 그, 그런 그러, 그렇게 내 자신을 자꾸 돌아보는, 음, 그러니까 혼자라도 상담자 뭐 이런 안 하더라도 그 아, 이게 왜 그렇지 하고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음. 자기의 그 묻어두고 버려, 버려두었던 그, 그 감정의 그 깊은 그 뿌리를 이렇게 찾아 들어, 어, 가는 작업을 혼자서라도 계속 하면은 그게 승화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나는 좋다고 생각을.
음.
음. 그러니까 안 보고 그냥 나 묻었으니까 됐다. 나 이제 버렸으니까 됐다. 버렸다고 버려진 게 아니고 묻었다고 묻어진 게 아니고 이제 그게 이제 뭐 무의식 속에서 계속 무의식적으로 나를 내 안에 있는 거고 이제 그게 이제 전의식, 의식 바로 밑에 와가지고 이제 계속 이제 의식으로 올라오기도 하고 또 안 오, 안 오기도 하고 막 이런 음, 뭐 작업을 뭐 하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음, 글쎄 나도 뭐 이런 말을 하면 좀 어떨지 모르지만은 나는 어릴 우리 둘째 딸이 둘째 딸이 세 살 때 스위스에 이제 우리가 가족여행을 갔는데 그 이제 융프라우 거기 이제 요, 그 올라가는 이제 그, 그 전에 이제 그 인터라켄이라는 도시에 내려, 내려서 이제 기차역에서 이렇게 길을 건너고 그 역을 이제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오고 이제 그 뭐 이렇게 예, souvenir shop들이 쫙 있는 길거리에 이제 기념품 이제 살려고 내가 우리 딸을 잠깐 그 기념품 가게 어떤 가게 앞에 이런 비행기 같은 장, 그 장난감이 하나 있었어. 그 태워놓고 돈 넣으면은 자기 혼자 막 움직이, 움직이고 애 혼자 들어가 있는데 내가 이제 돈을 딱 넣어주고 내가 잠깐 여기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기념품 파는데 돈을 넣어주고 여기 잠깐만 있어라. 나 여기 잠깐만 들어갔다 나올게 하고 들어갔다 나왔는데 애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내 도시도 아니고 아는 데도 아니고 막 생판 모르는 그 도시 한가운데 우리 딸이 없어진 거야, 지금 이제. 이제 그래서 어 정말 내가 막 정신없이 이름을 부르면서 막 그 막 길을 막 저 위로 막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막 이름 부르면서 막 뛰어다니고 하니까 그 어떤 이제 여자가 보고 어, 저 여자 미쳤나 보다 이랬대. 우리 이제 큰딸이 들었대. 그래서 정말 미친 사람처럼 내가 아마 이름 부르면서 뛰어다녔나 봐. 이제 그래서 내가 어 이제 정말 막 뛰어가지고 막 먼 그 왔던 길을 다시 가서 저 멀리 막 여기 있는 데까지 이제 설마 여기까지 왔겠나 이 어린 나이에 이렇게 멀리는 안 왔을 거다 생각하면서 나도 모르게 그냥 계속 막 이제, 이제 왔다 갔다 해도 없으니까 좀 더 범위를 계속 넓히면서 이제 갔어. 이제 그래서 한참을 내려갔는데 내려가서 이렇게 막 뛰다가 뒤를 딱 돌아보는데 그 건널목 건너기 전에 저쪽에 은행이 하나 있었거든. 근데 우리 딸이 그 은행에서 이렇게 띵띵띵띵 누르고 있던 거야. 그, 그거를. 그 얘는 그때부터 뭐 누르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 이렇게 뭐 카스, 그러니까 계산하는 거, 뭐 타자기 누르는 거 이런 거를 너무 좋아했는데 역에서 이렇게 오는 길에 어느새 그 은행이 있는 걸 본, 봤나 봐. 거기에 이렇게 띵띵 누르는 게 있, 있다는 걸 기억을 했. 그, 그 기념품 사는 먼 길을 내려와가지고 거기 가서 이걸 누르고 있더라니까. 그래서 찾았어. 근데 나는 그게 <laughs> 몇 년 전까지만 계속 그 악몽에 뭘 잊어버리는 꿈이지. 막 그냥 그 막 찾으러 돌아다니는 막 고함지로 그 악몽에서 무지 반복해서 그 꿈을 깨는 거야. 막 이름 부르면서 작은 딸 이름 막 부르면 또 깨고 또, 또 막 그냥 계속 꿈에서 내가 뭔가를 잊어버려. 뭔가를 잃어버려. 그걸 찾아야 되는데 찾아야 되는 이 꿈이 너 그런 꿈이 너무 많이 나타나는. 그래서 내가 아, 나 왜 자꾸 이렇게 이렇게 뭔가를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하고 잃어버렸 버릴까 봐 조마조마하고 막 이런 걸 다시 막 찾는 꿈도 별별 종류로 다. 그 내가 어느 날 생각을 했어. 아, 이게 내가 우리 딸 그 어릴 세 살 때 잊어버린 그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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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경험, 그, 그때 그 감정, 그, 그게 굉장히 크게 다가왔는데 그걸 내가 아직도 소화를 못 시켰구나. 그래서 이게, 이게 무의식 속에서 어떤, 어떤 거에 이렇게 연결이 돼서 나한테 자꾸 이렇게 올라오는 모양이다. 내가 나한테 그냥 그렇게 해석을 했어. 내가 그냥 해석을 하고, 아, 그 내가 그걸 아직까지도 그걸 소화를 못 시켰구나 하니까 언제부턴가 내가 이제 꿈이 그렇게 좀 그런 꿈에서 조금 해방이 된 듯한 느낌?
음,
이제 그 뭐 어쨌든 그건 좀 요거 지금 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어쨌든 그런 생각이 좀 갑자기 나네.
음,
그러면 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읽고 끝낼게요.
네.
어떤 일들은 묻혀 있고 어떤 일들은 버려져 있다. 또 더러 어떤 일들은 조개가 아픔을 싸고 쌓아 진주를 만들듯 승화되었다. 버리고 묻는다고 버려지고 묻혀지지는 않는다. 내게 왔고 나와 다한 것들이니 보듬어 안고 어루만지며 영롱한 빛의 진주로 승화시키는 수밖에. 감사합니다.